얻다라고 하죠. 자, 갑시다. 카드 한번 써보러 가죠. 자, 여러분들 돈 모았다 어떻습니까? 팡팡 써야죠. 자, 하, 한량의 끝을 보여주지. 아줌마, 어? 얼마야? 이 버스 내가 통째로 살게. 어? 어, 돈이 많으니까 이 비싼 버스를 혼자 타고 갑니다. 이 좌석을 전부 다 사가지고. 예. 사백 층 간다면서요. 아, 구경만 할게요. 구경만. <laughs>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 어, 이렇게 어떤지 봅시다. 언제 가려고 <laughs> 그거 탕진하면, 아, 돈 탕진하지 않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어, 너 그 클럽 카드야? 첫 번째는 그래. 어, 이게 뭐야? 아, 그래 맞아 하고 그냥 여기로 안으로 들어간대. <laughs> 어, 어, 됐다. 뚫렸죠? 오, 뭐야 이거? 도깨비. 어, 칼리포잭 한번 하겠나? 백 코인 걸면 할 수 있어. 이십일에 가깝게 숫자를 쓰는 거. 왜 이렇게 어렵지? 이거 좀, 어, 패스를 하게 되면 숨겨진 카드가 공개. 이십일에 가깝게 맞추는 거래. 그리고 여기 빠찡꼬 있죠? 빠찡꼬. 어, 좋아. 환전소가 어디 있을까? 오늘 썩 좋은 날이 아니군. 왜 그래? 자, 끝없는 석, 행운의 석상이 있는데 백만 원에 팔아줄게. 안 사, 안 사. 지금 돈 없어. 자, 요거 카드죠, 요거. 베팅은 천, 어, 거물들 자리래. 자, 어디서 코인 사나요? 블랙잭? 저 블랙잭 할 줄 모르는데. 어, 자, 토큰. 어, gift given. 아, 여기 다 이런 게 나오네. 아이템에 대한 이런 게. 오, 여기 전부 다 나오네. Buy 치코인. 자, 삽시다. 백 개. 얼마 안 하네. 아, 한 번에 좀 더 많이 못 삽니까? 여러분. 팍팍 못 사나요? 아, 저 브이아이피용 저것도 해야 될 거 아니야, 한 번씩. 한 이천 원만, 이만 원어치만 해볼게요. 됐어, 천. 자, 우클릭이랑, 아, 좌클릭이랑 달라요? Y 버튼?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보죠. 자, 한 번에 갑니다. 어. 또로로로로로롱. 짱, 겜, 뽀, 리나, 또로로로로로롱. 꽝. 리나, 또로로로로로로로롱. 야삐. 아, 이거 뭐, 십 원이랑 백 원이 똑같잖아. 아, 이게 다른 건가?
아, 왜 이렇게 맞추기가 힘들어? 어, 제발. 맞추기 진짜 힘든데요? 아, 이거 두 개만 맞춰도 되는구나. 체리는. 어. 확률이 진짜 너무 낮은데? 아, 이게 너무 진짜 저거대로인데? 초딩 때 눈 감고 있는 도박 소리. <laughs> 맞아요, 그쵸? 또로로로로로로로로. 아이씨. 이거 빠찡꼬죠? 자, 이거 한번 해보죠. 자, 칼리코책. 어, 이게 뭡니까? 스탠드는 그대로 있는 거, 히트는 뭐 가는 거야? 딜러가. 아, 이거 내가 지금 십삼이죠? 나머지는 세 개 이상? 뭐지, 이게? 아, 아, 이게 뭐지? 어떻게 하는 거지? 딜. 딜러가 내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저는 십삼이야, 현재. 히트! 하면 더 받고, 스탠드 하면 멈추는 거야. 스탠드. 됐다. 이겼죠? 아, 됐어, 됐어, 됐어. 자, 더블. 남자라면 더블 하죠. 히트. 또 이겼죠? 봐봐. 어. 세 더블, 더블, 더블. 남자라면. 자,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더 받아. 아, 졌어, 졌어. 새 게임. 자, 히트. 아, 망했어. 새 게임. 됐다, 됐다. 아, 됐다. 자, 이십일에 가까이 맞추면 돼요. 아, 이십일을 무조건 맞춰야 되나봐. 아, 이십일 넘으면 터져? 아, 넘으면 짐. 어, 받을까 말까. 받아요. 받아. 아이씨. 다시. 아. 자, 십사 받아요. 받아. 스탑. 야, 너 뭐냐? 핵 썼냐? <laughs> 어쭈. 아, 망했죠. 이겼어요. 자, 더블. 이십이한데 상대, 예, 상대보다 높아야 돼, 무조건. 아, 또 졌어. 그만둬. 난 이거 할 체질이 아니야. 역시 도박 체질이 아니죠. 자, 호, 호구님 오셨어. 자, 건물들, 야, 뭐, 나, 어. 아, 이거 똑같아. 자, 히트. 스탠드. 자멸해라. 그렇지. 자, 다시 갑니다. 아줌마, 저 거물이잖아요. 알죠? 거물이야. 바지 속에도 거물입니다. 아.
하, 쫄리면 돼지시든가. 어? 못하겠지? 그렇지. 더블, 더블, 더블. 자, 가자. 야, 넌 이제 망했다, 내. 돈 다 뽑는다, 니네. 카지노 문 닫을 준비해. 어, 사 이하 확률이 적어요. 십칠 정도면 스톱이 좋아. 히트. 아, 내 이천 원. 내 이만 원. 지금 딸애가 집에서 울고 있는데 아빠는 지금 <laughs> 도박에 빠졌어. 어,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laughs> 이겼어요. 그쵸? 바로 또 더블. 자멸해라. 혼자 망해라. 아, 딸아, 미안하다. 아빠가 금방, 어? 야채야. 아빠가 금방 돈 다시 복구해 올게. 돈 가져올게. 어? 잠깐, 아는 사람 빌려줬어. 금방 받아올 수 있어. 아빠, 돈이 왜 이렇게 없어요? 올 때 치킨 사와. <laughs> 분유값이라도 벌어와요. 딸아, 미안하다. 어, 아빠가 오는 길에 분유를 잃어버렸어. 오는 길에 봉투에 넣고 왔는데 어, 찢어졌더라고. 남자라면. 그쵸, 됐어. 아, standoff는 뭐예요? 아, 또 하는 수 있어? <laughs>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 여기 스탑해야죠. 아, 잠깐만. 일, 이, 삼. 아, 스탑해야 돼. 자, 안 돼, 돌아가. <laughs> 딸아, 금방 올게, 아빠. 아빠가 치킨 사갈게. <laughs> 아빠가 두 손에 치, 치킨 사갖고 갈게, 꼭.
저 모자 쓴 사람이요? 망, 망한 사람. 애기 자급자족. 아, 이거 저 꾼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꾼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왜 이렇게 어렵죠? 어, 이겼어, 이겼어. 자, 이제 다 따갑니다, 여러분. 예. 어, 우리 팬님 어서오세요. <laughs> 입양되자마자 생존게임. 자, 다 복구합니다. 보세요. 그쵸? 잘 되죠? 예. 사천 원입니다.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분, 받을까요 말까요? 손이, 손이 덜덜덜 떨리고 있어, 지금. 일, 이, 삼, 사면은 이기는데, 오가 넘으면 져. 바로 져. 구까지 나오죠. 확률상 받으면 죽을 확률이 사, 받으면 살 확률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돼. No no. Go go. 미안하다. 미안하다. 못난 아비를 둔 야채에게 미안하다. 오른쪽에 보라색 모자는 누군가요? 얘요? 얘 가산탕진 애예요. 멜믹이라고? 미안하다. 하! 아니 이게 다 항상 뭐 자본이든 뭐든 자본금이 부족해서 지는 겁니다, 여러분. 돈만 많으면 언제든 딸 수 있어요. 자, 보세요. <laughs> 몇 번을 진 거야? <laughs> 딴 적이 거의 없어. 여러분, 아파. 볼 때마다 돈 벌이네. 스탠드. 아, 됐다. 다행이다. 비겼다. 스탠드. 아우. 히트. 스탠드. 됐어, 됐어. 너 죽었다, 이제. 어? 야, 이제 내 역전 간다. 이, 이 카지노 내가 다 벗겨 먹는다. 아, 뭐야, 이거. 이거 이십일에 가까이 맞추는 건데, 이십일이 넘고, 넘으면 죽어요. 그래서 상대보다 이십일에 가까운 사람이 무조건 이겨. 높은 숫자 가진 사람이. 남자라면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그, 저기 그, 강원랜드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laughs> 택시 이렇게 잡고 게임 끄면 되잖아. 아니, 게임 끄면 재미없어. 그의 이 초라한 말로 <laughs> 들어오는 길은 쓸쓸해. 여보, 나 왔어. 오늘, 어, 그 빚 보증 쓴 거 있지? 그거 못 받았어. 미안해, 여보. 여보, 여보 미안해. 어, 사랑해. 어, 달아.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드냐? 너도 아빠가 되어보면, 엄마가 되어보면, 어른으로 되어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 거다. 미안하다. 야치야. 못난 아피를 둔 딸에게 미안하다. 미안하다.